광주 시민 10,000명 모인 만민공동회. 대선 시대 정신은 광주 정신이다 했는데 정청래 옆에 정규제 영감님이 앉아있어. 깜짝 놀랐습니다. 어허, 이건 무엇이지? 자, 정청래 의원이 광주 정신이 이번 내란을 이긴 원동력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정규제 영감님이 서울법대 출신들이 놀라운 카르텔을 형성해 판사는 이상한 선고를 하고 검찰은 기소를 해댄다. 탄핵된 윤석열은 내란죄뿐 아니라 선거법 위반으로 수사받아야 한다. 그렇게 하면 윤석열은 연말을 못 넘어 전과 10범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정규재가 광주에 왔어요. 자, 정규재가 갑자기 왜 달라졌을까? 저는 이거 삼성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정규재라는 사람을 믿지 않아요. 삼성의 힘이 작동하는 거다. 삼성의 힘이 작동을 하네? 이재명을 만나서 토론도 해봤네? 잼며드네? 이렇게 된 거다라고 생각해요. 정규재라는 사람이 갑자기 깨달음을 얻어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규제, 대장동 사건 기초가 와르르 무너졌다. 이재명의 거대한 거짓의 굴레가 씌어왔는지도. 김만배가 2심 무죄 판결을 받자마자 이런 글을 썼습니다. 이재명이 대장동에 이거 아무 잘못이 없구나. 우리 모두는 이재명에게 거대한 거짓의 굴레를 씌워왔는지도 모르겠다. 만일 사건이 그렇게 치닫는다면 대한민국 검찰은 실로 시궁창에 처박히는 벌을 받아도 싸다고 할 것이다. 야, 이렇게까지 말을 해준다고요? 그들은 정치적 문제가 생길 때마다 검찰 혹은 경찰의 수사자료 전부 혹은 일부를 교묘하게 흘리면서 상대방의 얼굴에 먹칠을 하는 수법을 개발하고 사용해왔다. 그렇게 악마와 악당을 그들은 만들어왔다. 우리의 진실은 어디에 있는가? 이재명을 위해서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정규제 영감님께서. 우와, 나 진짜 놀랬어. 근데 저는 성격이 착하지 못해서 이걸 정규재의 깨달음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삼성의 힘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을 도저히 편들어 줄 수 없고 삼성의 힘이 이재명에게 작동하고 있고 이재명하고 토론도 해봤고 여러 가지가 복합된 일이다라고 보지만 가장 큰 건 삼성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조갑제, 한덕수 대선 출마할 듯 탄핵 유도해서 명분 만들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한덕수에 대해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쭉 합니다. 그러니까 한덕수가 대선에 출마해 이재명과 1대1 구도에 놓이면 승산이 있을 것이라고 보느냐라고 신율인가 이렇게 물어보니까 승산은 없다고 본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무조건 이재명 대통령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조갑제가. 왜? 삼성의 힘 때문에. 이런 보수 영감님들이 계속해서 이재명 편을 들어주고 있어요. 의아했는데 저는 그래서 이게 삼성의 힘이다라고 느끼고는 있었지만 에이 그거 오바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죠. 근데 신평! 이재명 여야 통틀어 포용력 독보적. 야, 이건 진짜 확실하다. 신평이? 갑자기? 이재명이? <laughs> 야, 이건 포용력이 독보적이야. 그냥 이재명이 대통령이야도 아니고 이 뭐야? 이재명을 완전히 칭찬 일색입니다. 그냥. 언제 신평이 이재명 칭찬을 했습니까? 와, 이거 삼성의 힘이다. 자, 내용 보겠습니다. 신평이요. 40 총선 야권 압승으로 끝났죠. 이재명 대표의 측근으로부터 윤 대통령에게 거국 내각을 구성하는 데 참여할 의사가 있다는 뜻을 전해달라는 부탁을 받았다는 일화를 전했다. 부탁을 받은 신평은요, 당시 윤석열 쪽에다가 이재명 대표는 아주 실용적인 사람이다. 대화의 상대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어려운 환경을 극복하며 살아온 사람이라 적어도 한동훈과 같은 면종복배, 이 신이 없는 사람은 아니니 두 분이 만나서 나라를 위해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기를 바란다. 문재인 정부 초 성남시장이었던 이재명 대표를 만난 일화도 소개를 합니다. 갑자기 이재명 대표는 당시 정부가 새로 바뀌었는데 하나도 나아지는 것이 없다는 신평의 한탄에 보수든 진보든 다 똑같은 놈들 아닙니까? 그놈들이 번갈아가며 기득권을 이뤄 지금까지 다 해먹어왔죠? 라고 말했다. 그는 이처럼 선명한 반기득권자다. 자신만을 두고 보자면 그는 보수도 진보도 아닌 기득권을 해체해 국민이 고루 잘 사는 실용주의 추구자인 것. 그가 집권하면 아마 한 달 내에 기득권 깡패로 돼버린 일부 의료인들이 중심이 돼 일으킨 의료 사태를 해결해 국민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리라 확신한다. 야, 이거 너무 빨아주는 거 아니야? 이 대표가 정계에서 몸을 일으켜 휘하의 많은 인재들을 포용하며 그들과 함께 지내왔다. 일부의 이탈자도 있으나 대부분은 그와 운명을 같이하며 정책 발굴이나 정국 운영에 큰 도움을 줬다. 여야 통틀어 이 점에서 독보적이다. 특히 지금 여권의 대선 후보들을 보면 이 점에서 너무나 선명하게 대비된다. 이게 뭔 일이야? 이게 여러분 납득이 되십니까? 신평이 갑자기 태세 전환해서 이재명을 이렇게 칭찬하는 게 무섭게 느껴질 정도잖아요. <laughs> 맞잖아요. 의료대란 이거 이재명이 한 달 안에 해결할 수 있을걸? 이러고 있잖아요. 대부분 보수우파 진영의 사람들은 이재명 대표에 대해 극심한 불쾌감을 표시하며 그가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된다고 외친다. 그러나 그가 상대편의 진영에서는 혼란의 시대를 수습할 산전수전을 다 겪은 거룩한 용장으로 비치는 사실을 무시한다. 그들의 주술은 자기 진영 안에서만 맴도는 것으로 기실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맹탕의 것이다. 제발 이 대표가 자신과는 다른 어떤 장점을 갖고 있는가를 살펴보라. 그것이 정의 안 보인다면 그는 정치적 맹인이다. 와, 여권 주자들을 향해서 이재명을 쉽게 이길 수 있는 듯이 호언장담한다. 참으로 우스운 일. 적어도 지지율상으로 보면 그의 적수는 없다. 보수의 다른 후보들은 그냥 도토리 키재기라고 보면 된다. 정규제, 조갑제가 이재명을 칭찬하고 이재명의 무죄를 주장할 때 저는 삼성의 힘이라고 봤습니다. 그리고 JTBC에서 이재명 대선 출마 영상, 이걸 한편의 영화야, 이런 식으로 오바를 떨면서 극찬을 하고 윤석열 까는데 진심인 상태, 이거 삼성의 힘이야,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신평의 이 발언은요, 삼성 아니면 도저히 해석이 안 된다. 신평이 어떤 사람인데. 커뮤니티에 이런 글이 돌았습니다. 삼성전자 TV 광고 중에서 새로운 시대가 너무 기대됩니다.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 삼성의 정보력 짱. <laughs> 이건 진짜 너무 확실한 거 아닙니까? 제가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2심 판결문을 보고 이거는 삼성의 힘이다 라는 주장을 계속하고 있죠. 여러 가지 정황들이 삼성의 힘이 아니면 해석하기 어려운 일들 좀 벌어지고 있다. 정규제 영감님, 조갑제 영감님에 이어서 신평까지도 이재명을 대놓고 칭찬을 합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을 지지할 수는 없어요. 야, 이재명 한 명을 콕 찍어서 칭찬을 하고 무죄를 주장해 줍니다. 이건 삼성의 힘이 아니면 진짜 저는 설명 못 하겠습니다. 그리고 AI 반도체 100조 투자, 삼성 입장에선 이재명이 반드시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귀연 판사에 대해 불안감을 갖고 계신 분들은 삼성을 좀 믿어보자. 이 정도면 거의 확정 아닙니까? 삼성과 이재용이 이재명을 밀고 있다는 건 이 정도면 그냥 우리의 기대가 아니라 거의 팩트 아니냐고요. 그러니까 지귀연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지귀연도 재벌을 이길 수는 없어요. 검찰도 재벌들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삼성만 이재명을 밀겠냐고요. 최태원, 한동훈한테 뻣뻣하게 이렇게 악수하는 사진, 이재명한테 그냥 웃으면서 90도로 인사하는 사진.
재벌들은 지금 윤석열 3년 동안 너무 뒤어가지고 이재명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이 노무현, 문재인하고는 결이 다르다는 걸 이 재벌들이 알아요. 제가 그 말씀을 계속 드렸잖아요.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은 하나의 묶음으로 묶을 수 있다. 민주당의 대선 주자들. 하지만 이재명은 이전 대통령들과는 결이 다르다. 앞으로 이재명, 그 다음에 이재명 2, 이재명 3 이렇게 묶음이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문재인이나 노무현 대통령을 만났을 때 재벌들이 갖고 있는 불안감. 근데 이재명을 만났을 때 이 재벌들이 생기는 그 불안감이 차원이 달라지는 거예요. 아, 이재명은 실용주의자구나. 뭔가 할 수 있겠구나. 잘 아는구나. 똑똑하구나. 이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민주당의 재벌에 관련된 스탠스는 마음에 안 들지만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다면 우리한테 이익이 될 거다. 이런 확신을 가지는 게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위원이든 뭐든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요. 삼성만 이재명을 미는 게 아니다. 대한민국의 재벌들은 대부분 이재명을 밀고 있다. 그러면 직위원 따위가 윤석열 풀어주는 일은 못하는 겁니다. 그냥 삐그덕삐그덕 거리는 거예요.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는 순간 모든 게 정리될 겁니다. 걱정 너무 하지 마시라. 스트레스 너무 받지 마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